자, 오늘 수업할 내용은 음운의 변동. 자, 음운의 변동에는 교체, 축약, 탈락, 첨가 맞잖아, 그지? 그래, 안 그래요?
어디요?
야, 이거의 개념을 잘 잡아놔야 돼. 교체는 얘들아, 음운의 개수의 변화가 있어, 없어?
없어요.
자, 이, 자, 우리가 봤을 때, 우리가 여기부터 먼저 하자. 어? 잠깐만, 이리 좀 넘어와봐. 넘어와봐. 그만, 그만. 아이씨, 너네 애가 이렇게. 도리도리. 오케이. 도리도리. 도리. 자, 여기 보면 우리가 뭐 하냐면은, 자, 이게 우리가 교체. 그쵸? 그 다음에 뭐냐면, 축약. 그쵸? 그 다음에 뭐가 있냐면, 탈락. 그쵸? 그 다음에 첨가. 이렇게 있어요. 잘 봐봐. 여기서 보게 되면, 요거들이 음운의 개수의 차이가, 교체는 음운의 개수가 없어, 얘라. 플러스 마이너스 영이야. 알았어? 근데 축약하고 탈락은 뭐냐면 얘라, 음운의 개수에서 마이너스 일이야. 알았어? 첨가는 뭐야, 얘라? 플러스 일이야. 음운의 개수 차이가 일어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한테는 기본적으로 뭐냐면, 다른 건 몰라도 교체냐 이걸 판단할 때는 무조건 뭐가 돼? 음운의 개수의 변화가 없어야 되는 거야. 알았어? 잘 봐봐. 이 축약과 탈락에서 문제가 발생을 하는 거지. 그러니까 결국 뭐야? 축약은 뭐냐? 얘라. A하고 B하고 결합해서 뭐가 나와야 돼? A도 아니고 B도 아니고 전혀 다른 C가 나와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결국 뭐야, 얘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이니까 당연히 뭐가 되는 거야, 얘라? 얘, 얘 지워지니까 마이너스 일이 남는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그치? 근데 탈락은 뭐냐면 얘라, A하고 B하고 결합해가지고 결국 뭐냐, 뭐가 남는 거야, 얘라? A가 남든가 B가 남는 거야. 그러니까 결국 뭐야? 여기서 뭐가 남는 거야, 얘라? 마이너스 일만 되는 거지. 차원이 달라. 개념을 잘 이해해야 돼. 알았어? 자, 요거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요, 이제 화면으로 넘어가면 각각의 이제 그 방법상 특징이 있잖아. 그지? 이제 요거 한번 내가 정리를 해줄 거야. 자, 옆에 뭐라고 나와 있니? 옆에. 오른쪽 페이지에 뭐라고 나와냐?
있었어요.
예사소리, 된소리, 거센소리 나오지 않습니까? 이거, 저, 뭐야, 하얀색으로 지우세요. 그거 시작하기 전에 먼저 선생님이 그러면 이거부터 먼저 적어주고 갈게요. 야, 어차피 뭐냐면, 야, 우리 흔히들 된소리 대기 나오지 맞습니까?
보이실 것
네.
야, 흔히들 얘기한 된소리 대기는 교체에 해당이 돼요. 된소리 대기는 우리가 뭐라고? 교체에 해당이 되고요. 거센 소리 대기가 뭐가 되는 거냐면 축약에 해당이 되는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이 된소리 대기를 다른 말로 뭐라면 경음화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음화라는 말이 뭐냐면 이 경음이 된소리라는 얘기야. 이렇게 됐어? 거센 소리 대기는요, 축약 중에서도 모음 축약이 아니라 뭐에 해당되고, 어차피 거센 소리는 자음밖에 안 되니까 자음 축약이 여기에 해당되는 거야. 이렇게 됐어? 됐어? 정리를 잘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시험 문제 나올 만한 것만 정리를 하는 거야. 인생 뭐 있겠어, 그지? 그래, 안 그래? 그지? 자, 이제 그래서, 자, 음운의 변동의 각각의 종류에 대해서만 우리가 정리를 할 거야.
자, 먼저 보게 되면 값지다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지금 키울게, 얘들아. 옆에 거 화이트로 지웠으면 필기가 이쪽 편에서 옆, 옆 칸에 다 넘어가도 이해를 해주셔야 돼. 맞지? 그래, 안 그래요?
리오.
그쵸? 오케이. 자, 여기 보게 되면 뭐냐면 값지다, 값지다가 나오지. 그러니까 요걸 우리가 판단하는데 여기서 사용되는 거는, 자, 음운의 변동은 먼저 이거부터 가자, 얘들아. 한 어휘, 한 단어에서 음운의 변동은 하나만 나타날까 아니면 여러 개가 나타날 수 있을까? 여러 번 나타날 수 있어요. 그래서 얘들아, 여기다 선생님이 뭘 정리해 줄 거냐면 음운의 변동 순서. 뭐라고요? 음운 변동엔 순서가 있다. 뭐가 있다고요? 순서가 있다. 항상 뭐부터 일어나냐면 얘들아, 음절의 끝소리 규칙이 먼저 일어나는 거야. 음절의 끝소리 규칙, 음끝이라고 하자. 음끝이 먼저 일어나고요. 그 다음에 자음군 단순화. 오케이? 자음군 단순화가 일어나요. 그리고 나서 뭐가 일어나냐면 첨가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나서 나머지가 일어나는 거예요. 오케이? 이렇게. 오케이? 여기까지 됐어요? 됐어요? 그러니까 값지다가 값지다가 되는 거는 한순간에 일어나는 게 아니야. 조건을 보면 여기를 봐봐, 얘들아. 음절의 끝소리 위치로 보면 뭘 봐야 돼, 얘들아? 밑에 나와 있는 받침을 좀 보셔야죠. 맞습니까? 받침을 봤더니 뭐야? 어머, 자음군이다. 그죠? 그래서 뭐부터 되는 거야, 얘들아? 일단은 값지다가 되는 거야. 이게 일어나고 그 다음에 뭐가 일어나는 거야, 얘들아? 값지다가 되는 거지. 여기서 여기는 지금 보는 것처럼 자음군 단순화가 일어났고요. 값지다에서 값지다가 됐으니까 뭐야? 지읒이 뭐가 됐어? 찌읒이 됐지. 그럼 이 새끼가 뭐가 된 거야? 된소리 되기가 일어나는 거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요거 때문에 내가 이걸 먼저 전제로 깔아주고 말씀을 드리는 거야. 알지? 이렇게 됐어요? 이해가 됐어요?
네.
야, 근데 이렇게 덥냐? 아니야, 아니야. 너네들 추우니까 안 돼. 예, 선생님, 이 후리스가 좀 더워요. 이게 사람 털로 만든 거라서. 무슨 털일까요? 안승민 겨드랑이 털? 네. 어우, 냄새 나겠다. 자, 르완다 새끼. 별명 잘 붙이지 않았냐? 그치? 르완다? 내일부터 승민이 보면 뭐라 그래? 어이, 방군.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야, 아프리카는, 아프리카는, 그러니까 현대사에서는 보기 드물게 아니라 그 국가가 독립국가가 아니라 뭐가 돼? 부족국가인 거 알죠? 아프리카 여러 개의 부족 있지 않았습니까? 그 중에 한 부족이 힘을 잡으면 걔네들이 뭐가 되는 거야? 대통령이 되고 막 이러는 거잖아. 나머지 거기에 협조하는 부족이 협조하지 않는 부족들이 뭐가 되는 거야? 반군이 되는 거지. 우리, 우리 옛날 삼국시대랑 똑같은 거야, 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그런데 아프리카에서는 국가에서 권력을 얻을, 얻기 위해서는 어느 나라의 힘이 필요한 거야?
미국의 힘이 필요한 거지. 그러니까 미국을 그걸 이용해가지고 경제적 이익을 얻는 거고. 그러니까 반군들이 그래서 다 반미야. 이 세계 정세를 볼 줄 알아야지. 자, 교체 처음이 뭐냐면 자음동화라고 불리는 게 있는데, 이게 이제 일단은 음, 자음동화라고 불리는 게 일단 기본적으로는 뭐하고 뭐가 나오냐면, 얘, 내 선생님이 자음동화의 종류를 좀 적어줄 거야. 좀 더 크게 적을까? 한 번 더. 에이씨, 한 번 더. 오, 고이 고이 스고이. 오케이? 자, 여기 보면 뭐가 나오냐? 자음동화의 종류를 적어주는데, 자음동화에는 뭐가 있냐면, 얘들아, 자, 정상적인 것으로서 뭐야? 비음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얘들아? 유음화. 그쵸? 예. 요게 있고, 두 개 더 있는데. 그 다음에는 비정상적인 것으로 잘 안 보이는 걸로 적어도 되는 걸로. 자, 세 번째가 뭐가 있는 거냐면, 얘들아, 연구개음화. 그 다음에 네 번째가 뭐가 되는 거냐면, 양순음화. 이렇게 네 개예요. 그러니까 위에 초록색의 두 개는 이건 표준 발음이고요. 요 두 개는 비표준 발음이에요. 자, 우리가 이거 하기에 앞서서 뭐부터 먼저 정리하고 들어가야 되냐면, 동화, 뭐라고요? 동화, 영어로 하면 equalization, 맞습니까? 같아진다라는 얘기예요. 뭐라고요? 같아진다는 뜻인데 뭐랑 같아지냐면, 변하는 게 어떻게 같아진 거냐면 영향을 주는 음운과 발음이 또는 뭐야, 발음의 특성이 같아진다. 뭔지 알겠어? 결국 뭐냐면 나한테 이거를 영향을 주는 음운을 뭐라고 하냐면 음운 환경이라고 하는 거죠. 음운 환경과 발음 특성이 같아지는 것을 우리가 뭐라고 그래? 동화라고 이야기하는 거야. 알았어? 이게 발음만 같아지는 게 아니야. 자, 여기 보시게 되면 뭐가 나오냐? 비음화는요, 땡땡화라는 말은 뭐야? 땡땡이 아닌 새끼가 땡땡으로 바뀌는 걸 땡땡화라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비음화는 뭐야? 비음이 아닌 새끼가 비음으로 바뀌는 걸 비음화라고 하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 보시게 되면 뭐가 나오는 거냐면, 비음화는 기역이, 그 다음에 뭐냐 얘라? 디귿이, 또는 뭐야? 리을이, 그 다음 비읍이, 이렇게. 기역이 뭘로? 자, 기역이 뭘로? 이응으로. 디귿이 뭘로? 니은으로. 리을이 뭘로? 니은으로. 비읍이 뭘로? 미음으로. 비음이 아닌 것들이 다 뭐야 얘라? 비음으로 바뀌는 거. 맞잖아, 그치? 근데 이게 되나가나 바뀌어요. 선생님, 이건 안 되나요? 어, 안 돼. 왜 그러냐면 지금 얘네들끼리는 다 뭐야 얘라? 뭐는 일치하냐면 조음 위치는 그대로 고정되어 있는 거죠. 즉, 연구개음이 연구개음으로. 맞잖아, 그쵸? 잇몸 소리가 잇몸 소리로, 잇몸 소리가 잇몸 소리로, 입술 소리가 입술 소리로. 그래, 안 그래? 조음 위치는 고정돼 있고요. 뭐만 바뀌는 거야, 얘들아? 비음이 아닌 게 비음으로 바뀌는 거야. 여기까지 됐어? 됐어? 오케이. 비음이 아닌 새끼 봤더니 얘들아, 리을 빼고 그드부는 내가 무슨 의미랬어? 처음 시간에. 그드부? 파열음. 그드부 뭐? 파열음. 그드부 뭐? 파열음. 결국 뭐야, 얘들아?
파열음이나 유음이 비음으로 바뀌는 것을 우리가 뭐라고 그런다고요? 비음화.
비음화.
알았어? 여기까지 이랬지? 오케이? 자, 파열음이나 유음이야. 파, 에휴. 그래. 파열음이나 뭐가? 유음이 뭘로 바뀌는 거라고? 얘가 비음으로 바뀌는 현상을 비음화라고 한다. 그 부분은 파열음. 기억해야 돼. 유음화는 개간단해. 니은이 뭘로 바뀌는 거야, 얘가? 리을로 바뀌는 거 딱 하나. 오케이? 얘네도 당연히 뭐야? 조음 위치는 잇몸 소리로 동일하지. 그러니까 조음 위치는 동일합니다. 이렇게. 됐어? 자, 우리가 연구개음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연구개음이 뭘 연구개음이라고 그랬어? 연구개음에 해당되는 게 이게 뭐야? 여린입천장 소리 맞습니까?
네.
이게 연, 연구개음이잖아. 오케이? 양순음이야. 이거 입술 소리 말하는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이거 얘기하는 거잖아. 이해됐어? 자, 연구개음화는 뭐냐면 잘 들어봐. 얘는 잘 들어봐. 디귿이 아이씨 하얀색으로 해야지. 얘는 뭐냐면 디귿이 뭘로? 기역으로. 니은이 뭘로? 이응으로 바뀌는 현상이야. 어머? 얘네는 지금 뭐가 되는 거니 얘들아? 잘 봐봐. 비음이나 유음은 잘 봐봐. 파열음, 파찰음, 마찰음, 비음, 유음은 뭐야? 조음 방식에 따른 분류지. 그러니까 얘네들은 이미 뭐야? 이 명칭에서 조음 방식이 바뀌어요. 근데 연구개음은 뭐라고? 여린입천장 소리. 양순음은 뭐라고? 입술 소리. 이건 뭐야 얘들아? 조음 위치에 따른 분류지. 여기까지 됐어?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 얘네는 뭐는 고정돼 있는 거야? 얘는 조음 위치가 고정돼 있잖아. 근데 얘는 뭐야 얘들아? 조음 방식은 고정돼 있어요. 파열음에서 파열음으로. 이, 뭐야, 비음에서 비음으로. 그래 안 그래? 어, 뭐가 바뀌는 거야 얘들아? 얘네들은 잘 봐봐. 뭐에서? 느드. 잇몸 소리에서 뭘로 바뀌는 거야 얘들아? 연구개음으로, 즉 여린입천장 소리로 조음 위치가 바뀌는 거야. 알았어? 여기에 사례를 적어줘야겠죠? 디귿에서 니은으로 바뀌는 게 뭐냐면 얘들아 숟가락이야. 오케이? 오케이? 니은에서 이걸로 바뀌는 게 건강이야. 얘는 표준 발음이 뭐야? 숫. 미안하다. 이거 마스크 한번 벗을게. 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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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락이야. 근데 니들 발음할 때 이거 어떻게 해? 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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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락이라고 그래. 맞지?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면 얘가 지금 사실은 뭐냐면 얘들아 이 디귿이 뭐에 영향을 받아서냐면 뭐에 영향을 받냐면 얘들아 연구개음의 영향을 받는 거야. 기역이나 이응의 영향을 받아서 기역으로 바뀌는 거고, 얘도 마찬가지로 뭐야? 기역이나 이응의 영향을 받으면 뭐가 되는 거야? 얘가 되는 거야. 즉 다시 말해서 잇몸 소리가 연구개음의 영향을 받아서 연구개음이 됐어요.
그럼 뭐야? 음운환경, 즉 연구개음의 영향을 받아서 같아짐, 연구개음이 되었어요. 동화 맞지? 이해가 됐어? 얘도 원래는 뭐야? 건, 건강이야. 근데 발음할 때 어떻게 해? 건, 건, 건강이라고 그러지. 맞습니까? 그래서 결국 우리가 숟가락 안 하고 숟가락 하든가 건강 안 하고 건강하든가 맞습니까? 이거 할 때 나타나는 거야. 근데 여기서는 숟가락은 표준이니까 비표준이니까 표준 발음은 얘는 표준 발음이 뭐야? 숟가락 주세요 이래야 돼. 뭐 말인지 알겠어? 아, 자꾸 벗으면 안 되는데. 아이씨. 더러운 놈들이 몇 명 있어가지고. 자, 봐. 양순음화가 나오는데 양순음화는 이거 지울게요. 살짝. 어이구. 이런 띠빨. <laughs> 사례부터 적을게요. 양순음화의 기본적인 게 또 뭐가 있냐면 요게 기본이에요. 우리는 얘 발음은 정상 발음은 뭐가 돼야 돼? 꽃밭 해야지 정상이에요. 맞지? 꽃밭 해야 정상인데 얘네들을 너네들 발음할 때 되면 어떻게 발음하는지 알아? 꽃밭하고 발음해요. 맞죠? 꽃밭하고 발음해봐.
꽃밥.
꽃, 그만 이제 자 이거 이제 빠른 속도로 꽃밭에 꽃이 폈어요. 시작. 어떻게 발음해요? 꽃밭에 꽃이 폈어요. 이렇게 발음하죠. 이런 게 양순음화예요. 마찬가지야. 이 신문도 정상이면 그대로 뭐라고 발음해야 돼요? 신문하고 발음해야 되죠. 근데 니들 어떻게 발음해요? 신문하고 발음해요. 진짜로. 알았어? 아닐 것 같아요? 아닐 것 같아요? 구라치지 마라. 그러니까 결론은, 결론은 뭐야? 여기도 마찬가지로 뭐냐면 얘들아, 디귿이나 니은, 즉 다시 말해서 뭐야? 똑같이 뭐야? 잇몸 소리가 뭐의 영향으로? 양순음의 영향으로. 얘네들이 이렇게 발음되는 이유는 뭐 때문에 그래? 뒤에 나오는 얘의 영향을 받아서 양순음의 영향을 받은 거네. 맞죠? 양순음이 아닌 말이 양순음의 영향을 받아서 양순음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동화죠. 맞습니까? 그러니까 잇몸 소리가 뭐가 되는 거야? 아니라 입술 소리가 되는 걸 갖다가 우리가 뭐라고 한다고? 양순음화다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다시 적어주면 뭐가 되는 거니 얘들아? 디귿이 뭘로? 비읍으로. 자, 봐봐. 니은이 뭘로? 미음으로 바뀐 현상이야. 출발은 다 똑같아. 맞습니까? 한쪽은 뭘로 가는 거야? 아니라 연구경으로 가고 한쪽은 뭐가 되는 거야? 양순음으로 가는 거지. 여기까지 이해되셨어요? 아, 근데 미안하다, 얘들아. 선생님이. 아, 자꾸 몸에 땀이 나네. 여기까지 이해되셨어요? 오케이? 그런데 이제 우리가 비음하고 유음화는 항상 일어나는 거라서 이거는 뭐야? 이런 걸 우리가 무서워요. 항상 예외 없이 특정한 조건 하에서, 즉 얘네들이 비음이랑 결합하면 얘네들이 그냥 바뀌는 게 아니라 뭐야? 다 비음이랑 결합해야 바뀌는 거죠.
비음이랑 결합해야 비음으로 바뀌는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그쵸? 이렇게 바뀌는 건데 항상 일어난다. 이런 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잘 봐봐. 이런 걸 뭐라고 하냐면 얘들아, 결정적 변동이다 라고 해요. 뭐라고 한다고? 결정적 변동. 예외 없이 일어납니다 라는 얘기입니다. 거기에 비해서 연구개음화 양순음화는 선생님처럼 숟가락, 건강 이렇게 발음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꼬박꼬박 태연이처럼 숟가락, 건강, 신문 이렇게 발음하는 애가 있죠. 맞습니까? 애에 따라 달라요. 이런 걸 갖다 우리가 뭐라고 그래? 수의적 변동이라고 해요. 결정적 변동에 해당되는 거는 백 퍼센트 표준 발음이고요. 알았어요? 수의적 변동은 열 개 중에 아홉 개가 비표준 발음이에요. 그러니까 결정적 변동이니까 얘는 뭐가 되는 거야? 표준 발음법에 해당이 됩니다. 이 음운의 변동을 배우는 이유는 뭐 때문에 배우냐면 얘들아, 나중에 표준 발음법을 공부하기 위해서 배우는 거거든요. 뭐 말인지 알겠어? 오케이? 어. 자, 그래서 이제 거기에 해당되는 거고요. 얘는 수의적 변동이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 다, 수의적 변동은 대부분 다 비표준 발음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연구개 음화와 양순 음화에 의한 발음은 백 퍼센트 다 비표준 발음입니다. 이 얘기 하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이해됐어요? 오케이. 돌기 시작하죠? 웬일인가 했다. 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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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리. 계속 돌고 있어요. 네, 짜증나. 다 했나요? 여기까지 됐나요? 됐어요, 얘들아? 오케이? 야, 얘들아. 미안한데, 선생님이 잠깐만 옥상 갔다 왔는데 계속 선생님이 지금 땀이 나서 더워서 땀이 나는 건지, 아니 힘들어서 식은땀이 나는 건지 좀 실험해봐야겠어요, 선생님. 사실 이게 내가 계속 몸살 상태거든. 그래서 일단 잠깐, 잠깐 끄고 땀만 좀 식히고 올게, 얘들아. 아,